우선 지역화폐가 어떤 종류가 있는지 좀 알아봐야겠죠. 지역화폐 종류에 대해서 좀 소개해 주실까요?
예. 지난주에는 제가 우주에 대해서 했는데 오늘은 원주에 대해서 소개를 <laughs> 해드립니다.
<laughs> 네.
자, 원주 지역에서 쓸 수 있는 지역화폐는 원주사랑상품권, 원주사랑카드, 강원상품권, 제로페이 등등입니다.
자, 그렇다면 원주사랑 상품권부터 좀 알아보겠습니다. 원주사랑 상품권은 어떤 화폐인가요?
자, 우선 원주사랑 상품권은요, 원래 간현지역에서 흔들다리나 레일바이크를 탈 때 원주 지역을 뺀 외지인에게 2,000원을 더 받고 2,000원짜리 상품권을 나눠준 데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시내에는 가맹점이 별로 없었죠. 그 이유는 원주 사람들이 받지를 못하니 간현지역에서만 사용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작년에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원주에 재난지원금의 형태로 뿌려지기 시작을 해서 한번 원주 지역의 모든 학생들이 2,000원짜리 5장씩 나누어 가진 적이 있습니다. 그것을 계기로 원주에 많은 가맹점이 생기기 시작하면서 현재도 농협에서 40만 원까지 10%를 할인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한 달에 40만 원 개인이 구입할 수 있는 가격이, 네.
한 달에. 예, 그렇죠. 예.
40만 원어치 사면 44만 원, 36,
아니요. 36만 원을 내면 40만 원어치까지 살.
네. 40만, 아, 그렇게 주는 거군요.
예, 예.
전 또 10%이기 때문에.
예.
그럼 원주사랑 카드는 어떤 겁니까?
아, 원주사랑 상품권이 가격이 2,000원밖에 안 돼요.
네.
가지고 다니기도 불편하고 사용해도 불편하다고 이야기를 해서 은행과 같이 협업을 해서 일종의 선불 카드를 제작하게 된 겁니다. 사용은 원주사랑 상품권을 가입한 매장의 카드 체크기에서 별도의 가입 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최대 한 번에 40만 원을 충전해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만약 40만 원어치를 구입을 하면 36만 원을 원주사랑 카드에 가상계좌에 넣으시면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입은 두 가지 방식이 가능한데 농협에 가서 직접 구매를 하시고 가입을 하는 방식과 스마트폰의 어플을 다운을 받아 가입 후 카드를 받는 방식이 모두 가능합니다. 사용하는 곳을 찾아보시려면 그 앱에서 가맹점 검색을 하시면 쉽게 찾아서 사용이 가능합니다.
가맹점은 많습니까?
네, 많이 있습니다. 그 저희 동네만 해도 한 10군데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럼 원주사랑 상품권도 40만 원까지, 또 원주사랑 카드도 40만 원 1인 한도가?
예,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강원 상품권은요?
자, 강원 상품권은 강원도에서 발급한 상품권으로 강원도 내에 있는 가맹점에서만 사용이 가능한 상품권입니다. 강원 상품권도 두 가지가 있어요. 종이와 스마트폰 어플로 되어 있는데 종이권의 경우 한 달에 20만 원을 한 번에 구입이 가능한데 5% 할인이 된 가격에 구입이 가능합니다. 어플의 경우 한 달에 최대 20만 원까지 구입이 가능한데 이때 10% 할인된 가격으로 구입이 가능합니다.
처음에는 이게 50만 원까지 됐었거든요. 이제 점점 금액이 줄어드는 걸 보니 빨리 신청해야지만 더 많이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50만 원까지 가능했는데 20만 원으로 그럼 줄어들었습니까?
준 거예요. 그렇죠. 이제 쓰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니까 비용을 줄이는 거죠.
예. 이 강원상품권 또 이것도 10% 또 할인해 주니까 많이들 좀 이용하셨나 봅니다.
예. 그렇죠. 예.
아무튼 지역 도민들 또 지역민들이 많이 이렇게 지역 화폐를 사랑해 주시니 다행이네요.
예.
네, 자금 이게 이제 바깥으로 나가는 자금을 좀 막기 위해서 이 지역에서 쓰기 위해서 만든 화폐인데 반응이 좋은 상황이군요. 제로페이는 어떻습니까?
이게 원래 제로페이가 서울에서만 쓰던 QR코드 기반의 결제 수단입니다.
네.
스마트폰의 어플을 다운을 받으시고 나서 금액을 입력하신 후에 사용을 하시면 되는데, 만약 매장에 가서 결제를 하신다고 하면 스마트폰에 제로페이 어플을 실행한 후 QR코드를 찍으시고 금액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원주 지역 같은 경우 제로페이 자체를 사용할 수는 없습니다. 대신에 모바일 강원 상품권을 구매를 하셔서 제로페이로 연결해서 사용을 하셔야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그 클린 강원이라고 그래가지고 찍는 거 있잖아요.
네.
거기서도 그거를 5,000원 이상 모으면 문화상품권을 줘요. 그러니까 강원 상품권을 줍니다. 그래서 그걸로 또 결제도 가능하고요.
그러니까 강원 상품권을 구매해서 제로페이로 연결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
예. 그렇죠. 예.
지금까지 사용자를 위한 지역 상품권의 혜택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그럼 소상공인들에 대한 혜택은 뭐 없습니까?
자, 첫 번째로 소비자를 위한 할인 혜택을 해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로 광고를 추가 비용 없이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현금 확보가 유리합니다.
소비자를 위한 할인 혜택을 줄 수가 있다고 했는데 이건 어떤 방식으로 줄 수가 있는 거죠?
자, 일단 소비자들에게 할인 혜택을 주려고 하면 소상공인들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이익을 줄여야만 가능합니다. 그런데 이런 지역 화폐를 사용하게 되면 최대 10% 정도의 할인 혜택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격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10% 정도면 대형마트나 할인점하고도 경쟁이 가능해지기 때문이죠. 저희 서점업계 같은 경우에도 도서정가제로 인해서 인터넷에서 10% 이상 할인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인터넷과 같은 가격의 제품을 팔 수가 있어 경쟁력을 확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군요. 그리고 두 번째로 광고를 추가 비용 없이 할 수가 있다고요?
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역화폐나 스마트폰 어플 등의 경우 자신이 사용하고자 하는 곳을 검색을 하면 지도상에 뜹니다. 저도 사실 원주사랑 카드를 발급받아서 동네 사용처를 적어서 다니고 있거든요. 할인을 위해서 그렇게 씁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입을 하면 주변에 다른 상점들보다 더 많은 광고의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이렇게 지역화폐를 쓰러 오게 되면 지역화폐뿐만 아니라 더 많은 비용을 써야만 하는 경우가 생기게 되죠.
그렇죠.
충동구매가 일어나게 됩니다. 따라서 추가 비용 없이 광고를 하고 충동구매를 유도함으로써 더 많은 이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 그런가요?
네, 실제로 그렇습니다.
손님들이 오시면? 아, 네.
손님들이 어떻게 하시냐면 이 어플을 누르면 주변에 사용처가 떠요.
네.
그럼 그 주변의 사용처가 따라오면 움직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거기를 보고 오시는 거죠.
그렇고.
그러니까 저도 어디 쓰러 갈 때, 밥 먹으러 갈 때 여기가 돼 있나 안 됐나 체크를 하고 가봅니다. 원주사랑 카드.
원주사랑 카드를 써야 되니까.
그렇죠. 예.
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현금 확보가 유리하다고 하셨는데 이건 어떻게 유리하다는 얘기죠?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요.
네.
오프라인 매장을 운영한 저로서는 매출이 90% 이상이 카드로 들어옵니다. 카드 수수료의 경우 많으면 3%까지 돼서 부담이 커요.
네.
근데 지역화폐는 수수료가 없습니다.
아, 현금같이 쓰는 거군요.
그렇죠.
아, 네.
제로예요. 수수료가 없어요. 원주사랑 카드 같은 경우에도 선불카드 형태이기 때문에 최대 1% 때문에 매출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생긴 카드 매출의 경우 또 평균 3일 정도가 걸려서 들어오거나 만약 연휴나 주말의 경우 5일이 넘어서 들어오는 경우가 있어요. 예전에 한번 10일짜리 연휴가 있었던 적이 있었잖아요.
아, 네.
그때 13일 걸려서 <laughs> 들어왔어요.
그때 소상공인들이 참 많이 어려웠었죠.
아, 진짜 힘들었어요.
네.
근데 이렇게 많이 팔아도 돈이 들어오지 않는 날의 경우 물건을 다시 사서 넣어야 하는 자영업자들의 경우는 속이 타죠.
네.
그런데 이렇게 지역 화폐 결제의 경우 종이권은 다음날 가서 은행에 넣으면 바로 현금화가 되고 어플의 경우 대부분 다음날 들어오기 때문에 현금 확보가 유리합니다.
카드보다는 상당히 수수료도 없고 또 바로바로 현금할 수 있어서 장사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좋다는 말씀이시군요.
예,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지역 화폐 가입은 어떻게 해야 하죠?
자, 쉽습니다. 일단 강원 상품권은 농협에서 사업자 등록하시면 바로 쓰실 수 있고요.
네.
제로페이 같은 경우 제로페이 어플을 받으셔서 사이트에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원주사랑 상품권의 경우 원주사랑 상품권 사이트에 들어가서 사업자 등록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원주사랑 카드도 같이 쓸 수 있도록 등록이 되죠. 가입하고 나서 주말을 제외하고 3일 이내 정도로 연락이 오더라고요.
자, 오늘 지역 화폐에 대해서 소개해 주셨는데 오늘 내용 다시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원주 지역의 지역화폐 사용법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종류로는 원주사랑 상품권, 원주사랑 카드, 강원 상품권, 제로페이 등이 있으며 최소 5%, 최대 10%까지 할인이 가능하며 한 달에 20만 원에서 40만 원까지 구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상품권들을 잘 사용하면 한 달에 강원 상품권 2만 원, 원주사랑 상품권 4만 원, 합쳐서 6만 원, 1년이면 72만 원 이상의 할인 혜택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영업자들도 가입을 하시면 소비자들에게 할인 혜택을 줄 수 있으며 광고를 추가 비용 없이 하며 현금 확보를 빠르게 할 수 있습니다. 많이들 가입하셔서 최대한 혜택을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 시장에 가셔서 이 강원 상품권이나 원주사랑 카드, 아, 강원 상품권 써야 되겠군요.
예.
여기에는 쓰시면 그 지역 전통 그 할인도 받을 수 있고 연말정산에 또 그냥 현금만 가져가면 10%도 DC도 없는데, 예.
그쵸. 그쵸.
강원상품권 구매해서 새벽시장 가실 때 쓰시면 많은 도움이 된다는 것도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자, 지역화폐 이렇게 쓰니까 어떠세요? 그 장사하시는 입장에서.
아, 저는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그것 보고 일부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요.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지역화폐에 대해 소개를 하는 이유는 그겁니다. 이렇게 소비자도 자영업자도 이익인 지역화폐를 뿌리는 이유가 바로 지역경제가 살아나야만 하기 때문에 세금으로 보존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많이 쓰시고 많이 받으셔서 지역경제가 활성화하도록 하는 게 이 제도의 취지에 좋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네. 귀로 듣는 창업정보, 오늘도 한정은 창업 컨설턴트였습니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